히릿, 엄마 일 다녀올게. 집 잘 지키고 있어. 갈게. 히릿, 엄마랑 같이 가야지. 일로 와. 아이, 예쁘다.
나의 반려견 히릿은 12살입니다.
손.
히릿은 말도 잘 듣고 이렇게 자장가를 불러주면 스르륵 잠이 들기도 하는 순한 녀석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집에 혼자 두어도 잘 있을 거라 생각했죠.
히릿, 엄마 왔어.
그런데 언제부턴가 내가 집에 오면 뛰어나오던 히릿이 문 앞에 앉아서 자고 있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게 다 뭐야? 또 여기서 자고 있었어? 어디 아파?
히릿이 디스크네요. 히릿 나이는 사람 나이로 치면 할머니예요. 외롭지 않게 해주시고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 앉아서 조는 거 각별히 신경 좀 써주세요.
내가 없는 동안 히릿이 얼마나 외로웠을지, 얼마나 불안했을지를 생각하니 너무나 미안했습니다. 내가 히릿을 키울 자격이 있을까요? 나는 오늘도 히릿을 돌봅니다. 더운 날엔 선풍기도 켜주고 외로워 보이면 TV도 켜주고 어두워져서 불안해하면 불도 켜줍니다. 그리고 앉아서 조는 것 같으면 노래도 부릅니다.
잘 자라 우리
제가 노래를 불러주면 편하게 누워서 잠을 잘 수 있으니까요. 히릿, 우리 오래오래 행복하자. 늘 곁에 있는 것처럼 반려동물 IoT, IoT at Home, LG U+.
엄마랑 같이 가야지, 일로 와. 아이, 예쁘다.
나의 반려견 히릿은 12살입니다.
손?
히릿은 말도 잘 듣고 이렇게 자장가를 불러주면 스르륵 잠이 들기도 하는 순한 녀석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 내가 히릿을 키울 자격이 있을까요? 나는 오늘도 히릿을 돌봅니다. 더운 날엔 선풍기도 켜주고 외로워 보이면 TV도 해서 집에 혼자 두어도 잘 있을 거라 생각했죠.
히릿, 엄마 왔어.
그런데 언제부턴가 내가 집에 오면 뛰어나오던 히릿이 문 앞에 앉아서 자고 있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게 다 뭐야? 또 여기서 자고 있었어? 어디 아파? 히릿, 엄마 일 다녀올게. 집 잘 지키고 있어. 갈게. 히릿.
히릿이 디스크네요. 시린 나이는 사람 나이로 치면 할머니예요. 외롭지 않게 해주시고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 앉아서 조는 거 각별히 신경 좀 써주세요.
내가 없는 동안 히릿이 얼마나 외로웠을지, 얼마나 불안했을지를 생각하니 너무나 미안했습니다.